안녕하세요, 파이어우드입니다. 난로 설치에 있어서 연통 부자재는 난로만큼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처음 난로를 사용하시는 분이나 직접, 어, 난로 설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 매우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어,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연통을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파이어우드에서는 올스텐 단관을 사용하고 있고요. 단관의 규격은 백오십 파이입니다. 첫째, 기본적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단관으로 일 미터와 영 점 오 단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암수 구분이 있어요. 결합하실 때는 V자로 절개된 부분이 수이고요. 절개되지 않은 부분이 암으로 표시하며 수가 안으로 들어가서 결합되게 됩니다. 두 개의 단관이 연결돼서 겹치는 부분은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십 센티미터보다 좀 적게 겹쳐도 무방하겠습니다. 둘째는 이중관인데요. 일반적으로 벽체나 지붕을 통과할 때는 과열에 의해서 화재 예방을 위해 이렇게 이중관을 사용합니다. 이중관은 백오십과 이백 파이 사이에 세라크 울 내열 소재가 들어있어서 연통의 온도가 아무리 높아도 최대 온도가 팔십 도 정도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중관을 사용할 때는 마감재는 이백 이상, 이백삼에서 이백오 파이 정도 이상 되어야 하고요. 단관처럼 이중관도 암수가 있어서, 어, 결합 방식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셋째, 내부, 외부 청소 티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어, 연통이 꺾이는 부분에 엘보를 사용하게 되는데, 어, 저희 파이어우드에서는 이렇게 청소티를 사용하고 있어요. 내부, 외부 청소티는 이처럼 안과 밖에 캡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안 그리고 외부 두 곳에 캡을 열고 안에서 밖으로 쭉 밀어주면 청소가 아주 간단해요. 외부엔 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빗물이나 결로로 인한 물이 수시로 이 구멍을 통해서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연통 안으로 이렇게 물이 유입되지 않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내부 청소티는 모두 수이고 외부 청소티는 모두 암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결합 방식은 같습니다.
넷째, 난로 내부 단관에 설치하는 연도 보호망인데요. 어, 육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 중에서 어, 난로 설치 방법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겠고요. 어, 난로의 연통에 열이 많이 나오니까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상으로부터, 어, 좀 보호해 줄 수가 있고 또 고급스러운 맛도 더해 줄 수 있어서, 어, 연도 보호망은, 어, 꼭 사용하시기를, 어, 권유해 드립니다. 다섯째, 외부 연통 제일 끝에 설치하는 역풍 방지갓입니다. T삿갓이나 원뿔형의 삿갓보다 비교적 빗물과 역풍에 훨씬 효과적이며, 어, 지붕으로 수직 설치할 때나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에서는 좀 더 확실한 빗물, 역풍 차단을 위해서 이렇게 고급 역풍 방지갓을 사용하게 됩니다. 역풍 방지갓의 결합 부분은 모두 수에 해당합니다. 여섯째, 벽 또는 천정을 통과하는 부분은 마감재를 이용해서 마감을 해주는데요. 이중관을 사용할 때는 이백 마감재를 사용하고 일반 단관을 사용할 때는 백오십 마감재를 사용하게 됩니다. 사용 방법에 따라서 마감 링이나 사각 마감재를 선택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중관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백오십 단관을 사용할 경우에는 마감재를 이렇게 붙이기 전에 연통 주변을 훨씬 더 넓게 타공해서 주변에 세라크 울이나 흙 또는, 어, 시멘트 등으로 충분히 메꿔주시고 전도열에 의한 화재를 예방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어, 백오십 단관을 사용해서 나갈 때는 사각 마감판이 적합하겠습니다. 일곱째, 벽 또는 지붕과 연통을 고정시켜주는 행거 세트인데요. 반도, 고리, 고정볼트, 전산볼트, 지지대 세트 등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또는 벽돌 벽일 때는 칼블럭을 따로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기타 백오십 고정, 벽 고정 브라켓인데요. 행거보다 좀 더 단단한 고정이 필요할 경우에 사용하고 있고요. 어, 또 레듀셔가 있어요. 레듀셔는 백, 백이십오, 백오십, 백칠십오, 이백 등이 있으며 주문 제작 가능합니다. 그 외에 난로를 설치하는 현장마다 설치 조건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른 부품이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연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궁금해하시는 영상들 또 준비해서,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기 없는 세상 파이어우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